토요일 아침입니다. 이번에는 인생 우화라는 류시화 님께서 쓴 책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롤로그 부분을 지금 이 아침에 이야기할 생각입니다. 자, 폴란드의 해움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폴란드에 해움이라는 마을이 있답니다. 이 책은 그곳에 내려오는 이야기와 류시화 작가가 그것에 영감을 받아서 몇 가지 에피소드를 더 추가해서 만든 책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프롤로그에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그 사람의 영혼에게 각자 개개인적으로 한 명씩 천사를 한 명씩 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천사들이 이 사람의 영혼이 세상에 내려가기 전에 속삭여줬다고 합니다. 세상에 내려가면 기쁘게 살고 배움을 얻고 더 지혜로워지거라 라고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 영혼에게. 그리고 나서 그 영혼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고 사람이 그 천사의 속삭임을 기억해서 지혜롭게 삶을 살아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의 건축을 하고 아름다운 예술을 하며 삶의 기쁨과 행복을 충분히 누리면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고 너무 행복해 하셨고 이 세상이 더 아름답게 발전할 것을 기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계속 계속 지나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대처럼 세상을 아름답게 꾸며가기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점점 천사들이 말했던 메시지를, 속삭였던 소리를 잊어버렸고 어리석은 자들이 권력을 잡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정말 순간순간을 행복하게 하나님이 이미 주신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적어졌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집과 아집에 쌓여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자체를 모르고 천사가 말한 메시지들을 모두 잊어버리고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 명의 천사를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의 천사에게는 너는 세상에 내려가서 지혜로운 자들을 모아 세계 각지에 떨어뜨려 놓아라. 그러면 그들이 세계 각지에 퍼져서 어리석은 자들에게 지혜를, 또 삶을 어떻게 해야 사랑과 풍요를 느끼며 살 수 있는지를 알려주게 될 것이다. 첫 번째 천사의 미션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세상에는 지혜로운 자가 별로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빠른 시일 내에 지혜로운 자를 모았고 빠른 시간 동안 지혜로운 자를 전 세계에 퍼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천사에게 미션을 내립니다. 너는 세상 어리석은 자들을 모아서 나에게 데리고 와라. 내가 그들을 다시 교육시켜 그 영혼들이 지혜롭게 하리라. 이 두 번째 천사의 미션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세상에 어리석은 자들, 하늘을 잊어버린 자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천사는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 그들을 한 곳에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푸대에 담을 수 있었고 그것을 끌고 하늘로 올라가기를 시도했습니다. 매우 무거웠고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기어이 기어이 올라가다가 그들을 담은 주머니가 터져버렸습니다. 그들은 한꺼번에 한 곳으로 쏟아져 내렸는데 그곳이 폴란드의 헤움이라는 장소입니다. 폴란드 헤움이라는 장소에 세상 가장 어리석은 자들이 한 곳에 뭉쳐 밀집되기 시작했습니다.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천사는 하나님께 가서 이 사실을 보고 드립니다. 그리고 죄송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천사를 살짝 만져주시면서 괜찮다.
그것이 어찌 너의 실수이기만 하겠느냐. 어쩌면 인간들에게 그것이 더 좋은 일일 수도 있다. 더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우리 그 폴란드 헤움이라는 곳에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지켜보자꾸나 라고 하면서 그들의 삶을 지켜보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 폴란드 헤움이라는 곳에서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뭉쳐서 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그린 책이라고 합니다. 의외로 그들은 잘 호흡을 잘 맞춰서 삶을 잘 살았다고 하고요. 그들은 심지어 그 마을을 지혜의 마을이라고 스스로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 가운데에서 7명의 현자를 뽑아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책에서는 그 7명의 현자라고 하고 가로하고 더 어리석은 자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은 프롤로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시간이 날 때마다 인생우화, 우리의 인생을 재미스럽게 풍자했던 이 이야기를 또 하나씩 하나씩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 봄이 주는 풍요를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워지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누리고 살 수 있게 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